오늘은 우리 요나서의 네 번째 요나서 삼 장을 통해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미국에 와서 배운 운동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배울 수 없었는데 미국에 와서 제가 테니스를 배웠습니다. 어, 여름방학에 우리 동생들과 함께 맨하탄에 살면서 학교에서 여름에 테니스 school이 있어서 매일 테니스를 쳤습니다. 어, 테니스를 상당히 좋아했어요. 지금은 친지는 오래됐지만 집에 라켓도 있고요, 신발도 있습니다. 테니스 전용 운동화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테니스를 배우면서 상당히 좋아해서 막 뛰어다니면서 공을 때리고 포핸드, 백핸드, 서브. 근데 제가 테니스 하면서 제일 저를 놀라게 했던 것이 테니스 첫 게임을 하는데, 게임에 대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게임을 시작했는데 제가 서브를 해요. 서브를 했는데 첫 번째 서브가 딱 어디에 떨어졌겠어요? 네트에 맞은 거야. 그래서 아, 큰일 났다. 졌다 했더니 저, 저 상대방이 저한테 그때 영어를 잘 못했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One more! One more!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one more 한 번 더 치라는 건데 내가 친 공이 네트 맞았으니까 내가 졌는데 상대방이 one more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One more? 그래서 어? One more 또 했어요. 근데 one more 했는데 딱 들어갔어요. 딱 해서 그 포인트를 이겼어요. 어, 그 내가 이겼대. 그래서 fifteen love. 그래서 wow. 그다음에 두 번째 서브 했는데 또 네트에 떠서 또 졌다 했더니 one more. 그래서 어, 테니스는 계속 one more 하는 경기구나 생각을 했는데 집에 가서 테니스를 좀 책을 읽어보니까 아, 서브 할 때 두 번의 기회를 주는 걸 깨달았어요. One more. 이게 얼마나 이, 이 다른 운동은 one more 없거든요. 뭐 페널티킥 찼는데 one more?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골프 쳤는데 뭐 멀리건 이런 거 없습니다. 근데 테니스 쳤는데 one more를 주는 거야. 오늘 제가 one more를 얘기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오늘 요나에게 하나님이요 one more chance를 주세요. 오늘 요나에게 하나님이 second chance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하나님은요 오늘 요나서 삼 장을 통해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 도망다녔던 요나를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요나에게요 second chance를 주신다는 겁니다. 사진을 봅니다. The God of second chances. 오늘 우리의 하나님은요 오늘 요나서를 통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세요. 새로운 기회를 하나님이 주신다는 겁니다. 실패는 기회의 또 다른 이름이라고 누가 얘기하죠. 실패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실패할 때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기회가 다가온다는 겁니다. 오늘 요나서 삼 장을 통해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도망다녔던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보내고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이 다시 요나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 이런 하나님을 묵상해 봤습니다. 오늘 우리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그냥 기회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오늘 요나서 삼 장을 통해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세 가지 하나님의 모습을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비록 우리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패배하고 눈물, 콧물 다 터뜨리고 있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요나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보면요, 이런 고백을 읽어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요나서 삼 장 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요, 두 번째로 임합니다. 그럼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도 임했어요. 근데 오늘 요나서 삼 장과 일 장을 비교해 보면요, 하나님의 첫 번째 말씀과 두 번째 말씀을 비교해 보면요, 말씀이 똑같아요. 볼까요? 요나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아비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요, 요나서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이 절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고백하죠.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 도시에 선포하여라. 이는 그 도시의 죄악이 내 앞에까지 이루었기 때문이다. 오늘 하나님이 요나에게 주신 첫 번째 말씀은요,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라는 거였어요. 근데 그 말씀을 듣고 요나가 도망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갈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바보스러운 거죠. 도망칩니다. 근데 하나님은 요나를 회복시키시고 큰 물고기 뱃속에 삼 일 동안 훈련시키시고 삼 장에 오늘 삼 장 이 절에 하나님이 요나에게 두 번째 말씀이 뭡니까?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전하는 이 말씀을 선포하여라. 여러분, 삼 장과 일 장을 보면서 느끼는 게 뭐죠? 똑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요나에게 그가 실수를 했던, 실패를 했던, 도망다녔던 하나님은 요나에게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축구 선수들이 종종 갖고 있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페널티킥 트라우마입니다. 페널티킥의 성공률은 구십 퍼센트입니다. 근데 십 퍼센트가 실패합니다. 근데 트라우마가 있어요. 페널티킥. 왜냐하면 축구 선수들이 한 번 페널티킥에 실수하면 다음부터 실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페널티킥을 찰 수 없는 현상까지 이루게 됩니다. 근데 만약 제가 감독이라면 그런 선수, 페널티킥 트라우마를 가지고 있는 선수를 키커로 기용할까요? <laughs> No way. 절대로 쓰지 않습니다. 왜? 분명히 자기가 실수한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 페널티킥을 잘 찰 수 있는 사람을 씁니다. 또 세상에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의 한 회사의 회장이라면 지난 프로젝트에서 중요한 실수를 해서 회사에 큰 손해를 끼친 직원이 회사의 사활이 걸린 중요한 프로젝트를 또 맡기겠습니까? 안 맡겨요. 왜? 실수했기 때문에. 근데 오늘 하나님은요, 그 실수한 요나에게 하나님은 맡기세요. 왜? 하나님은요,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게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기 때문에. God is love. 오늘 우리의 하나님은요, 다른 생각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오늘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의 기회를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 몇 명이 있습니다. 아니, 몇 명이 아니야. 이 성경에요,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기록된 것이 성경입니다. 예를 들면 다윗이 간음을 저지릅니다. 다윗이 간음을 저지르고 나서 하나님은 다윗을 버리지 않으시고 다윗이 회개하고 다윗을 다시 세우셔서 하나님은 다윗을 다시 사용하셨어요. 또한 예수님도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찾아가셔서 뭐라고 하셨죠? 야, 이놈아, 네가 어떻게 나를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냐, 이 망할 놈아. 나를 세 번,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말하냐? 아니요. 예수님은 베드로한테 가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를 사랑하냐? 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아요. 저는요, 오늘 이 예배 안에 은혜가 뭔지 아세요? 우리가 불렀던 그 찬양, 그 사랑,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 어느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사랑, 내가 잘해서 있는 사랑이 아니라, 내가 못해서 사라지는 사랑이 아니라, 내가 잘하던 못하던, 내가 성공하던 내가 실패하던, 내가 성적이 좋던 성적이 나쁘던, 내가 나이가 많든 나이가 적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우리가 그 사랑 안에 푹 빠져가는, 그 사랑을 경험하는 이 예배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제 두 명의 자녀의 졸업식을 갔다 왔어요. 애들이 너무 빨리 큰 거야. 큰 딸은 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막내는 초등학교를 졸업했어요. 근데 졸업식에 애들이 들어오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저 여러분 보면 눈물 안 나거든요. 근데 우리 애들이 졸업식장에 입장하는데 눈물이 나는 거야. 아직 이름도 부르지 않았어요. 아직 제이슨 초이, 케일런 초이 이름도 안 나왔는데 애들이 입장하는 거 보면서 눈물이 나는 거야. 왜? 하나님의 사랑. 아들이 너무 잘 컸어요. 특별히 아들 들어갈 때 더 많이 울었어.
왜 하나밖에 없어서 모르겠어요. 아, 아들이 들어가는데 그냥 뭐 이러고 들어가는데 육 학년 중에 그 덩치도 제일 크고 맨 처음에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보면서 아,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이구나. 근데 그 눈으로 보니까요, 모든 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보여요. 우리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랑을 보입니다. 눈물 요만큼 날라 그래. 야, 이게, 이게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까? 내 안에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겁니다. 말라기 삼 장 육 절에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않는다. I, the Lord, do not change. 우리 하나님은 본인이 나는 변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을 붙잡고 그 사랑을 통해 은혜의 기회를 맛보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요나서는요, 요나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요나서는요, 큰 물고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가 매주 얘기하잖아요. 요나서는 뭡니까? 이런 파란색 이게 아니에요. 요나서는 하나님의 사랑의 스토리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죄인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요나서를 통해 우리가 배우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음에 오늘 여러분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오니 회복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다. 내가 잘하고 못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 것을 고백하고 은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달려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은혜의 기회와 함께 순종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요, 요나를 기다리셨어요. 요나가 순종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셨어요. 비록 요나가 도망가고 도망가고 도망갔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요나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고 도망가는 요나에게는 하나님께서 다시 기회를 주셔서 그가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요나서 일 장 삼 절 기억나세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요나가 한 첫 번째 행동이 뭐죠? 도망쳤어요. 요나는 여호와로부터, but Jonah ran away from the Lord. 도망쳤다. 영어로 ran away. 벌써 과거형이에요. 벌써 하나님의 그 명령에, 니느웨로 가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요나는 도망쳤어요. 지도로 보시면 아시지만 우리 계속 지도로 얘기하잖아요. 욥바에서 배를 타고 지금 스페인 남쪽에 있는 다시스로 요나가 도망갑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데는 저 북쪽 니느웨인데 니느웨로 가지 않고 요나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다가 풍랑을 만나요. 도망치다가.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의 인생이 도망치다가 끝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도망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순종의 기회를 놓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삼 장 삼 절에 요나가 이렇게 하죠. 요나가 어떻게 변합니까? 요나는 여호와 말씀에 순종했다고 했습니다. Obeyed.
과거형이에요. O B E Y E D. 순종했어요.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로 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니느웨로 가서 거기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사 절에 요나는 성읍 안으로 들어가 첫날에 선포했습니다. 사십 일 후에 니느웨는 무너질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나는요, 은혜의 기회를 통해 한 가지를 더 경험합니다. 순종을 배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어떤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오늘 주님이 원하시는 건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요나가 비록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delay가 있었어요. 금방 갔으면 됐는데 조금 delay가 돼. 우리의 인생은 항상 delay가 있는 이유는 뭡니까? 내가 까불어서 그래. 내가 하나님 말씀 듣고 가면 되는데 하나님 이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내가 까불고 딴 데로 가다가 하나님이 나를 다시 회복시키세요. 도망자에서 사명자로, 도망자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오늘 요나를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댄 알라돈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망을 허락하시지만 우리가 달아나는 곳에 먼저 도착하셔서 우리의 발걸음을 다시 인도하신다. 이 하나님을 경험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도 이 하나님을 경험해 봤어요. 도망을 아무리 다녀봤지만 도망갔는데 하나님이 먼저 거기에 계셔서 나를 돌려보내시려고 준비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겁니다. 서서평 설교 시간에 오늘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왜? 마지막 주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 서서평은요 간호사로 준비하다가 조선이라는 나라에 많은 병든 사람이 있다는 소식을 친구의 입술을 통해 듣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말을 들으면서 그는 하나님, 하나님이 원하시면 제가 조선을 향해 가겠습니다. 그래서 서서평 선교사님이 천구백십 년에 배를 타고 한국을 향해 갑니다. 광주에서 세상에 버림받고 병든 병자들을 찾아가면서 간호사로서 먼저 선교 활동을 하면서 그는 천천히 평안하게 살다가 이십사 년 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조선 땅에서 마지막 숨을 쉬고 죽게 됩니다. 딱 한 번의 기회. 그는 그 조선의 이야기를 듣고 이것이 내가 오늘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기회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순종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어제와 오늘과 내일 사이에 살고 있어요. 근데 누가 이런 얘기를 하죠. 사진을 보면 어제의 후회와 내일의 꿈 사이에 오늘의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요 오늘 살아있다는 게 너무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오늘 내가 살아있다는 게 내 안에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다는 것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시간은요 영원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 땅에 영원한 생명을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살아있을 때, 우리에게 힘이 있을 때, 우리에게 지식이 있을 때, 우리에게 기쁨이 있을 때 오늘 하나님의 무조건 그 말씀에 순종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스왈드 챔버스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순종하면 하늘의 즐거움이 당장 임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하늘의 즐거움이 임하기 위해서 순종하기를 축복합니다. 조지 맥도날드 이렇게 고백합니다. 순종은 모든 축복의 문을 여는 열쇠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문을 열기 위해서 순종의 기회를 주신 그 하나님을 통해 지금 당장, 오늘, 내일이 아닙니다. 내년이 아닙니다. 결혼한 후가 아닙니다. 돈을 조금 버는 후가 아닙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순종은요, 항상 성경을 보면요, 순종은요 지금 하는 거예요. 당장 하는 거예요. Immediately, as soon as possible, right now. 새벽을 깨워가면서 저녁 밤늦게라도 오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뭡니까? 요나가 도망 다녔다면 오늘 주님은 요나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냥 버려도 되는데, 그냥 사람을 바꿔도 되거든요. 요나 말고 다른 사람으로 바꿔도 돼요. 요나가 아니어도 돼요. 근데 하나님은 끝까지 요나를 쓰시길 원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주님은 날 원하세요. 주님의 관심은 나예요. 주님의 관심은 어, 다른 사람 쓰면 되지, 다른 사람이 가면 되지, 다른 사람이 페루 가면 되지, 그게 아니에요. 주님의 관심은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에요. 네가 가라는 거예요. 네가 순종하라는 거예요. 네가 엎드리라는 겁니다. 네가 yes yes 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yes 하는 걸 바라지 말고 네가 먼저 yes 하라는 겁니다. I am the first to say yes, yes, yes. 주님이 말씀하시면 yes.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무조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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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이 순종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요나가 도망치다가 순종한 것처럼 오늘 여러분 우리가 다 도망치다 여기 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얼굴 보니까 도망 많이 다녔어. 도망 다니다 여기 오지 않았습니까? 세상과 살다가 주님 도망 다니다가 주님 앞에 붙잡혀서 여기 왔다면 이곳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더 큰 순종, 더 큰 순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마음이죠. 오늘 내 삶에 불순종으로 인해 내가 죄인이 된 것처럼 한 분의 순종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 됐다는 겁니다. 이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이 얘기합니다. 예수님이요, 우리를 위해서 순종하셨어요. 한 분의 순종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의인이 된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순종하셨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인해 오늘 많은 사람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의인이 됐다는 것을 오늘 고백하며 오늘도 그 순종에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 순종하길 바랍니다. 내일, 내일 다이어트, I don't care. 다이어트는 중요하잖아요. 내일 하겠습니다. 내일부터 하겠습니다. 아니요, 지금 내가 오늘 순종의 길을 택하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은혜의 기회, 순종의 기회. 세 번째는요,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오늘 오 절 말씀에 보니까요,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니느웨 사람들이 누굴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어요. 저는요, 이 삼 장 오 절 앞부분이 요나서의 하이라이트, 클라이맥스. 요나서의 하이라이트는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것이 하이라이트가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뮤지컬 보는 거 아닙니다. 요나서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오늘 삼 장 오 절이에요. 니느웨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방 사람들입니다. 곧 북이스라엘을 멸망케 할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이방인들이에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요나가 딱 한마디 하죠. 사십 일 후에 니느웨는 무너질 것이다. 근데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누굴 믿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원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은 성공하고 또 성공하고 잘 되고 잘 풀리고 잘 먹고 돈 많이 벌고 앞이 빵빵하고, 그걸 하나님이 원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신 건 뭡니까? 잃어버린 영혼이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이 주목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관점은 회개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사람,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을 주님이 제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요나서의 클라이맥스가 바로 이거예요. 왜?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어요. 왕, 그 다음에 모든 짐승들까지도 다 명령해서 하나님을 믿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엄청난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 복음 전하는데, 누구한테 전도하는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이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가 제일 놀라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제가 요새 열심히 전도하는 분이 그저께 저한테 제가 사장님이라고 부르거든요. 사장님. 그리고 저를 최 목사라고 불러요. 저보다 한 나이가 한 열다섯 살 정도 많으세요. 열심히 전도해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사장님, 이제 교회에 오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담대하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나 교회 안 가도 최 목사가 말하는 하나님 나 믿어. 그냥 나 교회 오라고 말하지 마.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 나는 분명히 교회 와서 같이 예배드리는 그날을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저한테, 저 매주 얘기하거든요, 교회 오시라고. 근데 저한테 딱 한마디 하세요. 나 최 목사 믿어. 그리고 지난주에 나 최 목사 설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봤어. 잘하더라. 용하더라. 뭐 이러래요. 그랬더니 최 목사가 말하는 하나님 나, 내가 봤어. 당신의 삶을 사는 중에 봤기 때문에 나 믿어. 걱정하지 마. 교회 안 가도 돼. 근데 나는 이거 아닌데, 교회 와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세례까지 받아야 되는데 그냥 넘어가려고 하세요. 그래서 아직 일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신 게 뭔지 아세요? 잃어버린 사람이 돌아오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기쁜 일이 없다는 겁니다. 교회가 돈이 많고 교회가 땅이 많고 교회가 사람이 많은 것보다 하나님이 기뻐하신 건 뭡니까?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오늘 이 뉴저지 온누리 교회 열두 시 예배를 통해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품에 돌아온다면 천국에서는 파티, 천국엔 잔치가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햄버거 가게 사진인데 제가 사진 보고 놀랐어요. Seven Guys. 와, 이건 대박 아닙니까? 누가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 제가 이거 보면서, 아니 분명히 미국의 Five Guys는 가봤는데 Seven Guys는 또 뭐야? 일곱 명이 모여서 어? 누가 처음에 Five Guys 가자고 했는데 저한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우리 Four Guys 가서 먹자고. 그래서 Four Guys가 아니라 Five Guys 했더니 어 그럼 한 명이 더 모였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근데 Seven Guys라는 햄버거 집이 생긴 거예요. 근데 색깔이 Five Guys랑 똑같아. Red and white. 우리 교인이 하고 있는 Five Guys 제가 알기 때문에 제가 이걸 보면서 이걸 사진을 보낼까? 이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어떻게 다른 사람의 아이디어를 그냥 가져갈까? 도대체 이, 이 햄버거 가게는 어느 나라에 있는 거하고 알아봤더니 어디겠어요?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야, 이 아이디어도 참 좋아. 머리 좋아. 근데 잘 보고 잘 베끼는 게 또 우리나라예요. Copy and paste 일 인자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면서 아, 제가 이번에 다음에 한국 가서 한번 가서 찾아가려고. 혹시 당신들 이거 뭐 하는 사람이냐고. 왜냐하면 제가 똑같은 걸 경험한 게 뭐냐면 플러싱에 가니까요, 인쇄소가 생겼는데 인쇄소 이름이 Into Printing이에요.
근데 로고가 똑같아. Into Printing을 프린 Into Church 로고를 갖고 누가 Into Printing 회사를 연 거야. 어, 이거 어떻게 해? 근데 몇 달 있다 메이시에 가니까 남자 향수에 캘빈 클라인에서 나온 게 뭐냐면 Into for You 나온 거야. 아이엔투. 이거 제 아이디어였거든요. 근데 지금 막 인쇄소 막 캘빈 클라인에 막 다 나오는 거야. 근데 제가 변호사를 찾아갔죠. 거기 교회에서 찾아간 게 얘기해봐요. 혹시 이거 혹시 제가 소송할 수 있냐 했더니 목사님 copyright 안 해서 소송할 수 없대. 소송했으면 건물 하나 그냥 거저로 받았대. 근데 제가 이거 보면서 느낀 게, 아, 참 이렇게 살아야 될까? 이렇게 세상은 계속 남의 것을 뺏어가고 훔치고 내가 성공할 수 있다면 하고 싶은 게 세상의 마음 같아. 근데요, 제가 다른 사진 통해 진정한 회개가 뭔지 깨달았어요. 진짜 이 사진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어제 우리 교회 대학 청년부 어, 스태프들이 바로 이 근처에 있는 팔리세이드 파크 High School에 있는 이에스엘 학생들을 모아놓고 여름에 Step by Step이라는 영어 프로그램을 진행 어제 시작했어요. 열 명 사인했는데 여덟 명이 왔어요. 선생님은 한 이십 명 돼. 토요일마다 우리 청년들이 가르치고 영어만 가르칩니까? 예수님을 가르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두 달 전에 비전 헌금 했잖아요. 여기에 사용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요, 이 칠월 일일부터 팔월 말까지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남미에서 온 아이들이 여덟 명이거든요. 과테말라, 뭐 hon두라스, 그냥 미국에 왔는데 영어를 못하는 이 고등학생들에게 우리가 영어를 팔 주 동안 가르치지만 여러분, 그 안에 우리가 가르치는 메시지가 뭘까요? 예수님이죠. 진짜 예수님. 이 영혼이 진짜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기적입니다. 요나서의 진정한 기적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것이 아니라 교만한 니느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있다는 것, 그것이 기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요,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기적이에요. 저와 여러분이요, 똑같이 니느웨 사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가정에서 태어나지 않았어요. 믿지 않는 가정에 태어났어요. 믿는 가정에 태어났지만 믿지 않았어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요나서에 한 가지 문화적 이미지가 있는 문장이 있습니다. 큰 아니면 거대한. 요나서에 이렇게 큰 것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큰 성읍 니느웨, 그들의 큰 죄악, 요나에게 맡겨진 큰 임무, 사명을 피하다가 만난 큰 폭풍, 선원들에게 임한 큰 두려움, 요나를 삼킨 큰 물고기.
영어로 보니까 great 아니면 huge and big, 이 세 단어를 써요. 근데 여러분, 요나서에서 가장 큰 게 뭔지 아세요? 여기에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큰 성읍 니느웨보다 크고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그들의 큰 죄악보다 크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요나에게 맡겨진 큰 임무보다 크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사명을 피하다가 만난 큰 폭풍보다 크고, 하나님의 사랑이요, 선원들에게 임한 큰 두려움보다 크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이 요나를 삼킨 큰 물고기보다 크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오늘 이 하나님의 큰 사랑을 의지하며 오늘 선지자 요나가 완고함으로 하나님을 도망 다녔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컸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크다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겼음을 고백하고 오늘 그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나는요, 하나님의 큰 사랑 때문에 요나도 니느웨 사람들도 구원받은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 때문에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것을 잊지 않는 그런 예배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